안녕하세요, 라퍼입니다. 오늘은 스포티지를 시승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스포티지는 일단 처음에 딱 봤을 때 앞모습이 굉장히 특이해요. V자를 옆으로 이렇게 눕혀놓은 이 시그널이 스포티지만의 특색을 표현해주고 있어요. 이거 어떻게 하면 되게 촌스러울 수 있는데 굉장히 멋스럽게 표현을 잘 해냈다는 생각이 듭니다. 계기판을 봤을 때 시인성이 굉장히 좋아요. 필요한 정보를 딱딱 적소에 배치를 했고 색깔 톤 이런 것도 굉장히 잘 조합을 했어요. 그래서 뭐 빛반사나 이런 것도 없고 눈에 참 잘 들어온다는 생각이 들어요. 공조장치 컨트롤러도 이 모양 자체는 되게 깔끔하고 어, 보기 좋게 되어 있어요. 근데 이렇게 모양에 신경을 많이 쓴 탓인지 이게 간격이 조금 좁다는 느낌이 들어요. 그리고 디지털로 되어 있기 때문에 딱 눌렀을 때 이제 안 보고 누르게 되면은 약간 조금 이렇게 다른 버튼을 누르는 경우가 조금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부분은 조금 아쉽다는 생각이 들어요. 그리고 이제 기아 자동차는 현대차랑은 다르게 현대차는 이렇게 버튼식으로 되어 있는데 다이얼로 되어 있습니다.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버튼식보다는 다이얼식이 좀 더 사용하기에 편리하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. 왜냐하면 제가 이 버튼식 뭐 소나타나 팰리세이드 때도 약간 설명을 해드렸는데 그 버튼식은 D를 눌렀다가 R 누르면 바로 넘어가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오작동의 소지가 조금 있을 수 있어요. 이게 익숙해지지 않으면. 그런데 이제 다이얼식 같은 경우는 반드시 중간 단계를 거쳐야 되기 때문에 R로 넘어가기 전에 N을 반드시 거쳐야 되기 때문에 그런 뭐 오작동할 확률이 굉장히 줄어든다는 점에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버튼식보다는 요 다이얼식이 더 사용하기에 더 편리하고 더 안전한 시스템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이렇게 운전석에서 봤을 때 전체적인 실내의 디자인의 느낌이 굉장히 깔끔하다는 느낌이 들어요. 군더더기 없이 계기판부터 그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까지 쭉 이어져 있고요. 그리고 그 옆쪽으로도 라인이 쭉 이어져 있거든요. 그래서 굉장히 좀, 어, 라인을 잘 살려서 쭉쭉 뻗은 느낌이 잘 표현이 됐어요. 그렇기 때문에 좀 간결하면서도 깔끔하고 잘 정제된 그런 느낌이 드는 실내 디자인이라는 생각이 듭니다. 뒷자리로 와봤는데 이게 이제 큰 대형 사이즈 에스유브이는 아니지만 그래도 실내의 느낌 자체는 공간적인 면에서 봤을 때 적당한 수준이에요. 광활하다 이렇게 표현할 수는 없지만 성인이 앉아도 충분히 편안하게 이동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는 생각이 들어요. legroom도 충분하고 헤드룸도 충분한 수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스포티지 일 점 육 가솔린 터보 사륜구동 모델을 시승을 해보고 있습니다. 백팔십 마력이고요. 그 다음에 이십칠 토크를 발생시키는 일 점 육 터보 엔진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무게가 많이 무겁지 않기 때문에 경쾌하게 움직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어, 무거운 느낌은 많이 들지는 않고요. 고출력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움직임에 있어서 어, 그 경쾌한 느낌을 잘 전달해주는 어, 그 정도의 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다이얼을 돌리게 되면은 어, 모드를 조절을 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네 단계로 총 구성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이제 딱 들어가서 왼쪽으로 돌려주시면 에코 모드, 그 다음에 노멀, 그 다음에 스포츠, 스마트 모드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. 에코 모드로 하게 되면 조금 답답한 느낌이 있어요. 그래서 에코 모드로 해서 이렇게 하면 엑셀레이터를 밟아도 이게 좀 약간 위화감이 든다고 해야 되나? 좀 알피엠 올라가는 그 타이밍도 좀 늦고 반응이 굉장히 느리기 때문에 이렇게 운전할 때 약간은 조금 불편하다는 느낌도 들어요. 그래서 이 노멀이 딱 적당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. 노멀에서는 그냥 부드럽게 운전했을 때 어느 정도 반응은 좀 나와주는 편이에요. 근데 이제 에코로 하게 되면은, 다시 해볼게요. 자, 이 에코 모드에서는 되게 반응이 안 와요. 되게 느리고, 어, 한 박자 두 박자 느리기 때문에 어, 일상 주행에서 쓸 때는 조금 불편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에코는 그냥 이렇게 아주 한적한 도로를 천천히 cruising 할 때 그때 사용하면 될 것 같고요. 평상시에는 이렇게 노멀로 놓고, 어, 주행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달리고 싶다 하시면 스포츠 모드로 한 다음에 이제, 어, 달려주시면 되는데, 확실히 스포츠 모드로 하게 되면은 약간 반응이, 어, 더 빨라져요. 어, 노멀에서 하고 비교를 해보면 노멀보다 확실히 이렇게 조금 더 스포티한 느낌이 잘 살아나는 그러한 어, 세팅으로 바뀌게 됩니다. 코너 돌아 나갈 때도 이 서스펜션 지탱을 잘 해주는 편이라고, 어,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이게 이제 국도를 좀 나와봤는데 한번 살짝 달려볼게요. 이게 쭉 밟았을 때, 어, 치고 나가는 느낌 자체는, 어, 괜찮은 편이에요. 제가 이 센쇼스 시승 때도 잠깐, 어, 일 점 육 터보 엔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, 이 일 점 육 터보 엔진이 배기량은 낮지만 마력수가 백팔십 마력까지 나오기 때문에 뭐 이게 출력을 끌어내야겠다 생각을 하고 이거 엑셀레이터를 끝까지 밟아주시면 출력은 충분히 나와줍니다. 충분히 훌륭한 출력이 나와주기 때문에 재미있게 타실 수가 있어요. 이제 단 조금 아쉬운 점은 이게 이제 가속을 할 때 지금 풀악셀을 한번 해봤는데 이게 후반으로 <laughs> 가면은 힘이 확 빠져요. 그러니까 이제 중저속에서 뭐 백십, 이십까지는 그냥 빵 쳐주는데 그 이상에서는 뒤에서는 조금 힘이 딸린다는 생각이 들어요. 다시 밟아보면 잘 그렇게 후반에서는 엔진의 어, 힘이 아무래도 배기량이 작기 때문에 이렇게 쫙 밀어주지는 못해요. 중속까지의 영역에서는 상당히 재미있게 탈 수 있는데 그 이상의 영역에서는 힘이 충분하지는 않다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제가 느껴봤을 때는 이거는 완전히 어, 실용적인 그런 엔진인 것 같아요. 실용적으로 저속과 중속에서 충분한 힘을 뽑아내주는, 사람들이 많이 이용하는 속도 구간에서 충분한 힘을 뽑아내어주는 그런 어, 엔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가속 방지턱 넘을 때 느낌도 상당히 좋아요. 되게 스무스하게 싹 넘어져요. 그러니까 고속으로 달릴 때 좀 서스펜션이 약간 잡아주는 듯한 느낌도 들면서 또 가속 방지턱 넘을 때에도 어, 탕탕 이렇게 치는 어, 그런 위화감이 들지는 않는 것 같아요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그래서 서스펜션 세팅은 어, 상당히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음, 너무 물렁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해서 너무 단단하지도 않게 음, 서스펜션 세팅이 아주 어, 잘 돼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.